아, 죽지 않겠습니다 이거는. 야, 이게 왜 맞을만 했지 사실. 징징댄 거야. 맞을만 했어. 그럼 나는 일부러 일로 가는 척 하면서, 그러니까 일로 가면 다른 데 갈 데가 없으니까 반대쪽에서 애들이 발견하면 아 멀다 이러면서 애들이 딜을 넣길 기다리는 거지. 아니면 죽거나. 그러면 나는 정치의 대상에서 회피가 될 수 있으니까 일부러 일로 가는 거야. 근데 여기 있으면 망하는 거지. 없다. 그렇지. 이렇게 되면은 2번. 아, 가까워. 아, 씨. 그럼 난 이렇게 돌아가는 동안 내가 여기로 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돌아가야 되잖아. 그러는 동안 우리 팀이 딜을 하거나 아니면 맞아 죽거나. 딜에서 잡으면 좋은 거고 맞아 죽으면 나는 정치의 어떤 타겟에서 벗어날 수 있으니까. 난 여기 찾으러 갔다 왔으니까. 개이득이지. 아, 1번 네가 위로 올라가야지. 아, 거기 내가 정치할 수 있는 자리인데. 근데 내가 요걸 탔는데 4번에서 나온다면 <clears throat> 아, 그렇지. 4번에서 나왔다. 그럼 내가 길이 제일 멀어. 그렇기 때문에 나는 만피로 가면 만피인 거고 우리 팀은 또 이제 싸우다 맞을 수도 있으니까. 그럼 난 이제 또 정치의 대상에서 좀 제외되는 거지. 못내 아쉬운 척 좀 해주고.
지랄하고 자빠졌네.